하나 더 물어보겠습니다. 지귀연 판사. 지귀연은 룸살롱 윤리감사관. 지귀연 윤리감사관! 윤리감사관.
예.
지귀연은 룸살롱을 갔어요, 안 갔어요? 룸살롱 갔어요, 안 갔어요? 자, 지귀연은 룸살롱을 갔고 지귀연이 핸드폰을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예.
지귀연은 룸살롱을 갔고 지귀연은 핸드폰을 바꿨고 지귀연은 대한민국에서 한 번도 있은 적이 없는 윤석열을 구속 취소했어요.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장은, 법원행정처장은 왜 지귀연을 교체하지 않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공수처에서 자료를 내라고 윤리감사관에게 얘기했는데 윤리감사관은 왜 공수처에 자료를 제공하지 않았어요? 지귀연이 핸드폰 바꾼 거 알아요, 몰라요? 그리고 마지막 제주 오창훈 판사, 여경은 판사 거 올려주세요. 제주의 이 판사들이 이야기한 내용을 단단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주의 판사가 여성이 나오는 집 가자고 오판사 여경은 사법거래 룸살롱 접대 의혹. 다음 카톡 보내주세요. 카톡을 크게 들어봐 주세요. 카톡을 벌면 오늘 애기 나오는 집 보러 카톡을 크게 들어봐 주세요. 카톡을 벌면 오늘 애기 나오는 집 보러 갈까? 판사한테 변호사가 애기 나오는 집 보러 가잡니다. 애기 나오는 집. 이러고 이런 판사들 그대로 주는 조희대는 도대체 이런 사법부는 됩니까, 국민 여러분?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잘 서야 대한민국의 법원이 잘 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기 나왔잖아요. 애기 보러 갈까? 애기가 어디 나온 이름입니까? 그런데 저 판사를 그대로 둡니까? 저 오늘 오셨구나 라고 하는 영상이 나와요. 저게 뭡니까? 이 정도는 법원행정처장이 답변할까요? 아니면 윤리감사관이 답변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에게 재판받을 때 저런 자료는 다 유죄의 증거예요. 그런데 왜 법관들에게만 유죄의 증거가 되지 않고 법관들만 보호되는 거죠? 수없이 많은 귀한 법관들이 현장에서 그 귀한 일을 하는 동안 왜 대법원장이 대선에 개입하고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를 교체하는 파기환송을 시켰고 그래서 선거 중립을 위반했고 지켜야 하는데
네, 서영교 의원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귀연 판사 등이 이것을 지켜주지 않는 겁니까? 이에 대해서 오늘 질의했고 답변 요구합니다.
서영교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